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스트레이 키즈 미니 앨범 ‘ATE’ 2024년 K-팝 앨범 기준 최다 음반 판매량 기록. 스트레이 키즈가 미니 앨범 ATE로 2024년 K-팝 앨범 기준 미국에서 최다 음반 판매량 기록을 세우며 K-팝 씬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이 앨범은 발매 직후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판매량이 급증했습니다. 이는 스트레이 키즈가 미국 시장에서도 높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K-팝의 글로벌한 영향력이 더욱 확대되고 있음을 입증합니다. ATE는 스트레이 키즈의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과 강렬한 퍼포먼스가 돋보이는 앨범으로 다양한 장르의 곡들이 수록되어 있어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앨범의 타이틀곡은 강한 비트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구성되어 있으며 스트레이 키즈 특유의 에너지를 잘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곡들은 팬들에게 깊은 감정을 전달하며 그들의 음악적 성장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앨범의 발매와 함께 스트레이 키즈는 미국 내에서 활발한 프로모션을 진행했습니다. 여러 음악 방송에 출연하고 다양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음악을 널리 알리는 데 힘썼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팬들에게 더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음반 판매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미국의 주요 음반 차트에서의 성과는 스트레이 키즈의 글로벌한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앨범의 성공은 스트레이 키즈의 팬층인 스테이스테이즈의 뜨거운 지지 덕분입니다. 팬들은 스트레이 키즈의 음악과 메시지에 깊이 공감하며 그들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음반을 구매하고 스트리밍을 통해 그룹의 성장을 도왔으며 이러한 팬들의 응원은 스트레이 키즈가 음악적으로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스트레이 키즈는 또한 자신들의 음악을 통해 다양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청춘의 고민과 성장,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제로 한 곡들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음악에 대한 애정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스트레이 키즈의 미니 앨범 ATE가 2024년 K-팝 앨범 기준으로 미국에서 최다 음반 판매량 기록을 세운 것은 그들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팬들의 적극적인 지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구독해주신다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